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의무기록관리학에서 보건통계에 대한 내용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이제 지표는 사망률이 나옵니다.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이제 사망률은 이제 병원에서 입원을 해서 사망으로 종결짓는 환자들을 얘기를 하는 거겠죠. 그래서 이제 환자 수, 이러한 그 사망한 환자 수를 이용을 해서 여러 가지 사망률을 이제 계산을 하게 되고요. 이제 사망률을 계산을 할 때 이제 유의해야 될 거는 이제 제외되는 그 예외가 있어요. 사망률에 포함시키지 않는 부분. 첫 번째는 DOA 환자여서 DOA는 Dead on Arrival이죠. 그래서 dead가 이제 죽은 거고 on arrival이 도착을 했을 때 이제 이미 죽어 있는 환자를 얘기를 하고요. 우리 병원에서 뭘 하지도 않았는데 사망을 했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사망률에 포함시키지 않는다는 거고, 응급실 사망 환자도 이제 비슷한 개념이에요. 응급실에서 뭐 입원 수속을 하기 이전에 그냥 이미 사망한 환자, 그런 환자들도 이제 사망률에 이제 포함을 하지 않고요. 사산아도 마찬가지로 이미 엄마의 몸속에서 사망을 했거나 이제 사망한 채로 이제 태어나게 된 사산아도 포함을 하지 않습니다. 그리고 이제 입원 후 48시간 이내 또는 48시간 이후 사망 환자를 이제 구분을 해서 이제 지표를 계산을 하는데, 이 경우는 이제 뒤에 나오는 사망률 종류 중에서 이 순사망률을 구하려고 이렇게 기준이 있는 거예요. 그래서 보통 이제 외부 기관 보건용으로 이제 이렇게 기준이 있는데, 사실 요즘에는 이러한 기준이 사실 큰 의미는 없습니다. 그래서 그건 뒤에 가서 다시 얘기하도록 하고요. 그래서 이러한 사망 환자 자료는 병원의 진료 상태를 검토하고 이제 평가하는데 중요한 자료로 사용이 되기 때문에 사망률은 이제 각 병원에서 다 이제 이런 통계를 내고요. 그래서 첫 번째 사망률 종류의 첫 번째, 일단 조사망률이라고 하는 거 배울 건데요. 근데 조사망률은 그냥 있는 그대로의 그냥 사망률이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. 자, 그 병원에서 퇴원한 총수, 퇴원한 총 환자 수분에 이제 사망한 수를 이제 나눠주고 곱하기 100을 해주면 통계를 구할 수가 있고요. 그래서 여기 안에는 이제 사망 및 신생아도 다 포함이 된 이제 통계입니다. 그래서 조사망률을 이제 구한다라고 했을 때 이제 그 여기 나오는 통계들은 이제 예제 보면서 같이 이제 볼 건데요. 그래서 땡땡 병원에서 3월에 총 퇴원 환자는 성인과 소아가 620명이었대요. 성인, 소아, 신생아 다 포함한다고 했죠. 일단은 성인 소아가 620명이었고, 그리고 신생아는 30명이었대요. 근데 이 조사망률에는 신생아 포함하니까 신생아 더해줘야 되고요. 그러면 이제 650명이 되겠죠.
근데 그 중에서 이제 성인과 소아 사망이 17명이었고 사망자가, 그리고 신생아 사망도 4명이 있었대요. 그러면 21명이 이제 되니까 650분의 21 곱하기 100을 해주면은 조사망률이 나오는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계산을 한 게 지금 3.23%가 나왔다 그랬죠? 그래서 이 땡땡병원의 3월에 그 사망률은 3.23%가 되는 겁니다. 조사망률은. 그리고 이제 밑으로 가면은 이제 순사망률이 나오는데요. 순사망률은 아까 그 기준이 있었잖아요. 그래서 총 사망자 중에서 그 48시간 이전의 사망자를 제외하고 통계를 낸 게 순사망률이에요. 근데 이렇게 그 48시간 이전의 사망자를 제외하는 이유, 여기 지금 앞에랑 식은 똑같은데 뒤에 이렇게 48시간 이전 사망자 수를 각각 빼주는 건데, 왜 이렇게 기준을 했었었냐면 옛날에는 아까도 이제 그 사망률 그 계산할 때 이런 DOA 환자, 응급실 사망 환자 포함 안 시켰잖아요. 그런 게 다 이제 병원에서 어떠한 뭐 처치를 하지 않았는데도 사망한 거니까 이제 병원이랑 어떻게 보면 상관이 없는 거죠. 근데 이런 통계를 내는 거는 어떤 병원의 이런 뭐 진료한 사항들 이런 것들을 검토하고 평가하려고 하는 건데, 이러한 수까지도 다 포함시키면은 약간 좀 정확하지 않은 통계가 나오는 거잖아요. 지금 그 병원의 실제 상황을 반영하지 않는 그런 통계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제외를 하고 구하는데, 이 48시간 이전 사망자도 옛날의 기준에서 봤을 때는 이 48시간이라는 시간이 되게 짧았다는 거죠. 병원에서 어떤 환자를 진단을 하고 검사 후 그 치료까지 하는 데 있어서 48시간은 충분하지 않은 시간이기 때문에 이거는 어쩔 수 없는 거라고 이제 봤던 거예요. 그래서 순사망률이라고 해서 따로 이렇게 이제 이 48시간 이전 사망자 수를 제외를 하고 이제 사망률을 구하긴 했었는데, 요즘에는 사실 진단기술도 발달하고 뭐 치료도 발달을 해서 48시간 이내 거의 지금 우리 서식 배울 때도 병력기록 뭐 이런 거 다 24시간 이내에 다 검사 다 해서 뭐 검사부터 해서 치료까지 계획 다 세우잖아요. 그래서 이런 게 요즘에는 가능하기 때문에 이제 별 의미가 없다. 이런 것까지 그냥 다 포함해서 그냥 사망률을 요즘에는 구하고 있습니다. 네, 순사망률이라는 이제 개념을 알고 있어야 되고, 순사망률은 이렇게 48시간 이전 사망자 수를 빼는 거다. 그래서 아까 그러면은 아까랑 이제 예제는 똑같은데 이 48시간 이전 사망자 수가 6명이라고 그 케이스에 지금 나오는 거죠. 그래서 아까 분모가 650명, 퇴원 환자 수가 650이었는데 거기서 이제 6을 빼줘야 되고, 기간 중 총 퇴원 환자 수도 21명이었는데 여기서 이제 6명이 48시간 이전 사망자였으니까 21에서 6을 빼줘야 됩니다. 그래서 곱하기 100을 해줘서 이제 구하게 되고요. 그러면 이제 2.33%가 나오죠.
그래서 이제 옛날 기준에 봤을 때는 이제 순사망률, 사망률을 구한다라고 했을 때 이 48시간을 이제 빼지 않으면은 이렇게 3%로 순사망률보다 더 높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아무래도 병원 입장에선 사망률이 높은 게 안 좋은 거니까 이렇게 순사망률을 구하다 보면은 사망률이 내려가니까 이런 거를 이제 많이 사용했는데 요즘에는 큰 의미가 없다. 네, 이렇게 넘어가면 될 것 같고요. 그다음 이제 마취 사망률은 이제 마취를 시행을 해서 그 마취 때문에 사망한 환자의 그 비율이 되겠죠. 그래서 총 환자 중에 마취를 시행을 했던 총 환자 중에 마취제 때문에 사망한 수의 이제 비율을 구하는 게 이제 마취 사망률이고요. 이제 마취 사망률은 사실 그렇게 막 케이스가 많지는 않아요. 그래서 뭐 사망률 같은 거는 달별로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이제 마취 사망률은 1년 기준으로 이제 한 번에 모아가지고 이렇게 통계를 내고요. 이제 마취 때문에 사망을 했다 이런 거는 의사가 판정을 할 수가 있겠죠. 그래서 마취와 사망과의 관계는 반드시 의사가 판정을 해서 이제 그렇다고 했을 때만 이렇게 통계를 내게 됩니다. 그래서 이제 식을 보면은 밑에는 기간 중에 총 마취 환자의 총수, 마취한 환자의 총수고 그 중에 이제 마취로 인해서 사망한 환자 수 곱하기 100을 해주면 되고요. 그래서 여기도 이제 예제를 보면은 땡땡병원에서 2014년 기준으로 이제 마취했던 환자 수는 총 987명이었대요. 그 중에서 이제 마취 때문에 사망한 환자는 1명이었고, 그렇기 때문에 이제 통계니까 100을 곱해 보면은 0.1%가 나옵니다. 그래서 이 땡땡병원의 2014년 마취 사망률은 0.1%다 이렇게 구할 수 있는 거고요. 그 다음 이제 수술 후 사망률이에요. 이제 수술 후 사망률은 이제 기간 중에 총 수술한 환자 수에 대한 이제 수술 후 사망 수의 비율이고요. 이 수술 후 사망률을 구하려면은 이제 수술 후 사망을 이제 기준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정해야 된다고 했죠. 그 기준이 이제 수술 후 10일 이내였던 거고, 그래서 10일 이내에 수술과 관련돼서 발생한 사망과 관련된 그 비율을 이제 구하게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얘도 보면은 이제 예를 들어서 지금 땡땡병원 4월 중에 수술 후 합병증으로 이제 수술 후 10일 이내에 사망한 환자가 2명이었대요. 10일 이내에 사망 환자가 수가 2명이었고, 같은 기간 중에 이제 수술 받은 환자는 총 973명이었다. 수술 환자 명수는 973명이었다는 거죠. 그래서 사망 환자 수를 구하는 거니까 아래에도 수술 환자 총수로 이제 구하게 되는 거고, 이제 곱하기 100을 해서 구해보면은 이제 0.21%가 나오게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수술 후 사망률은 이제 0.21%다 이렇게 이제 구하게 됐고, 여기서 중요한 거는 수술 후 사망률의 기준이 수술 후 10일 이내에 이제 수술과 관련되어서 사망한 것을 이제 구해준다라는 게 중요하고요. 그 다음은 이제 모성 사망률이 나옵니다.
그래서 모성 사망률은 이제 임신과 이제 관련해가지고 그 사망한 경우, 직접 관련이든지 간접 관련이든지 어쨌든 임신과 관련한 사망을 했을 때를 이제 얘기를 하고, 그래서 이제 기간 중에 산과에서 퇴원한 총 환자 수 분의 이제 분모는 총 환자 수고요. 여기 이제 사망 다 포함되고 그 중에서 이제 모성 사망의 비율을 구하는 거니까 곱하기 100을 해주면 되는 거고요. 그래서 얘도 이제 그렇게 요즘에는 막 흔한 건 아니어서 얘도 마취 사망률처럼 1년 기준으로 이제 보통 집계를 하고요. 이제 임신과 관련된 사망을 이제 구하는 거기 때문에 임신을 한 임산부인데 어떤 사고 때문에 사망을 했다, 임신과 관련 없는 사고 때문에 사망을 했다, 그런 거는 이 모성 사망률에 포함시키진 않습니다. 직접적인 이유냐 아니면 간접적인 거냐에 따라서 이제 모성 사망률을 보통 계산을 하고요. 근데 직접 모성 사망은 그 모성 사망이 정말 임신과 직접적으로 관련된 거, 임신의 이제 어떤 합병증으로 인해서 사망을 했을 때를 얘기를 한다 그랬고, 간접적인 거는 원래 이제 있던 질병인데 그게 이제 임신에 의해서 좀 악화가 돼가지고 사망을 했을 때를 이제 간접 모성 사망이라고 한다고 했어요. 근데 보통 병원에서 주로 계산을 하는 거는 이 직접 모성 사망을 주로 계산을 하고요. 그래서 예제를 보면은 지금 땡땡병원 2014년 산과 퇴원 총수가 1640명이었대요. 산과에서 총 퇴원한 환자 수는 1640명이었고 그 중에서 임신 중독증으로 사망을 한 경우는 한 명이 있었대요. 임신 중독이라고 하는 거는 임신에 의한 직접적인 어떤 질병이죠. 그걸로 인해서 사망을 했으니까 이 직접 모성 사망이 되는 거고, 그 명수가 한 명이었다는 거죠. 그래서 여기서 이제 곱하기 100을 해주면 이제 모성 사망률은 0.06%라고 이제 계산이 되고요. 그 다음 지표는 병원 신생아 사망률이에요. 신생아 사망률. 신생아라고 하는 거는 그 병원에서 출생한 그 신생아만 이제 그 약간 통계에 포함을 한다고 했어요. 그래서 총 이제 태어난 수에 대해서 사망 태어난 신생아의 비율을 얘기를 하고, 여기서는 사산아 당연히 포함 안 되고요. 살아서 출생한 아기인데 이제 사망한 경우, 28일 이내에 사망한 경우만 이제 포함을 하게 됩니다. 그리고 이제 분만 직후에 입원한 아기는 이제 그 병원에는 신생아과라고 하는 그런 질병과는 없고 소아청소년과가 있다 그랬죠. 그래서 이 소아청소년과로 되기 때문에 이제 제외가 된다. 그래서 이 신생아 사망률은 정말 태어난 신생아로 이렇게 태어난 총 환자 수 분의 이 출생 후 28일 이내에 사망한 그 수 곱하기 100으로 이제 계산을 해주면 되고요. 그래서 이제 계산을 한번 해보면, 예제 보면은 이제 5월 중에 태어난 신생아 수는 135명이었대요. 135명이었고, 이 중에서 사망 퇴원이 1명이었다. 그러면 그냥 135분의 1 곱하기 100을 해주면 되겠죠. 그래서 0.74%. 문제는 어렵지 않게 풀 수 있었는데 어쨌든 퇴원한 총 신생아 수분의 신생아 사망수 곱하기 100을 해주면 된다라는 겁니다. 네, 그래서 오늘은 사망률 지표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고요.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지표에 대해서 한번 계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이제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